스매싱 룰. 한번더 디펜스 해줄 준비. 집중해. 제발 마이크 좀 키고 방심하지 마. 마이크 다 켜. 대기. 디펜스 해줄 준비 해 이제. 바드로 깔아줘. 좋아 좋아. 문 50%. 내가 웃긴다. 네, 디펜스 해줘 전부 다 지금 사우 u t h e 5, 4, 3, 2, 1. 프링게이지 사우스 t 스프링게지사우스스문 쪽에다가. 문 35. 오케이. 글래셜 조심해, 글래셜 조심해, 글래셜 조심해. 문 20. 오케이, 문 치세요. 곧 깨져요. 쿨몇 초야? 지금 빨리 말해줘. 10초, 어. 10초, 10초. 오케이, 오케이. 운전 중, 들어와, 들어와. 들어와서 노스에 잘 잡아. 포지션에 노스. 포지션에 노스. 노스에 잘 잡아. 웨이스트 얘들 이스트. 어, 알겠어, 알겠어. 웨이스트 문 쳐줘, 탱커들. 스매싱 웨이스트 돌. 웨이스트 문 치고. 이스트 2 0도노스 이스트에 있습니다. 언더. 오케이. 클렌징 써도 웨스트 쪽에, 저거 탱커들한테 그 시커, 지버퍼 얘들 웨스트로 이동해요 어, 오케이 오케이 웨스트 조심해, 웨스트 조심해 탱커들 조심해 이제 디펜스 해주 조심해, 여기서 사우스에서 오버덜 들어올 수도 있다 조심해 디펜스 해주 지금 전부 다 사우스 프로 파이브 고, 쓰리, 투, 원 디펜스 가이면서 디펜스 가이면서 대문 켜줘x3 대문 켜줘, 디버 나와봐x3 디버 나와 디버 나와 디버 나와봐, 디버 나와봐, 디버 나와봐, 디버 나와봐, 디럽 나와봐, 디버 나와봐, � 문처, 문처, 웨스트, 문스매싱돌스매싱돌힙스매싱돌 계속 쳐 줘요. 40, 앞에 계속 탱커드 히업해줘 20. 20, 오케이, 얘네가 이제 먼저 턴 돌아, 이제 올게죠. 끼지, 원... 나눌 거야. 위트닝, 게잉지가이스폴 투니... 투니... 돌았어요. 네, 알고 있어요. 알고 있어말안 해줘도 돼. 되기. 네, 물어봤때면 얘기해줘. 되기, 되기. 들어오지, 들어오지 마, 들어오지 마, 들어오지 마, 들어오지 마. 다시 빠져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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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봐. 컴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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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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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매싱 이스트 돌 이스트 s 쳐 이스트 r 쳐 이스트 t 쳐 이스트 t 도 정리할 거야 스매싱 이스트 돌 응. 이스트 s 치고 웨 east to east to west to w e 응 보고 있어 말해줄게 바로. 문5 0 to west to w 되기되기시즈보바스코트 위치 확인 안돼요 여러분들 지금 잘찾았 위스트로 와봐 스트터널준비터준비 에브라 터닝터닝이스트터닝스트 이스, 이스트로 터 해봐 이스트로 터넬 컴 이스트로 컴 이스트로 로이스로컴 이스트로 이스트로 지 이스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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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스트. <목소리> 1파티만 사스로 에켓 2 올리미안 빠리 올리미안 빠리 컴백 컴백 바로 빼 바로 빼 컴백 컴백 안좋다 빼빼빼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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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펜스 해줄 west, 준비 a c k come back, come back, 나 o m e back, come back, come back, come back, come back, come 풀푸 c 사우스 m e back, come back, come b a c 스트 o m e b a c 스트 o m e back, come back, c o m 이스 a c k come back, come back, come 킵 커밍 웨스, 인사이드 스프레드, 스프레드, 풀드 패스, 나 p 지금 전부 다 사우스! 5, 4, 3, 2, 1, e a d sprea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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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p r e a 1 s p r e a 1 s p 대기. a d s p r e a 1 spread spread s p r 1 파티 s 1 r e a 스 s 1 r e a d s p r e a e r r e e e 아코 대기 대기 한번더 디펜스 해줄 준비 해퍼져 퍼져 좀 퍼져있어줘 퍼져있어줘 이제 풀 디펜스 해줘야 돼 태몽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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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 디펜스 오고풀 디펜스 오고 지금 전부 다 들어온 거 five four three two one e v e r y 원샷원샷 n s 원샷원샷 n s i d e i 계속 퓨터블 치면서 퓨터블 치면서 에 v e r y o n e keep 러 얘네 콜러 잡을 거 이번 턴 콜러봐 콜러봐 눈 깨면 얘네 콜러 지금 파티 저기 세지치는한테 five four 웨스클랩에 일 웨스클랩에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대기 대기 얘네 한번더 보겠다 한번더 보겠다 이스로 걸어. 디펜스 해줄 준비하면서 이스로 걸어. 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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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지금 디펜스 나오 디펜스 나오 디펜스 나오 지금 전부 다 웨스트로 어. 5 4. 3 2 1 에브럴 루 웨스트 루 웨스트 루 웨스트 다져봐 다져봐 와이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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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와이트 이거 없어 쿠 오케이 오케이 쿠타블즈 죠 에브럴 풀 캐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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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캐치 여러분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. 에브랑 풀 캐치, 풀 캐치. 풀 캐치, 풀 캐치. 이 쿨러. 오케이, 풀 캐치, 풀 캐치. 풀 캐치, 풀 캐치. 캐슬 나우스 저거 그냥 쿨러 잡아. 이 쿨러. 에브랑 풀 캐치, 풀 캐치. 킹으로 좀 봐줘. 쿨러 잡을게. 상무 뭐? 밖에 잡지 말아요. 힐러 없으면 나오지. 얘, 나갔다 들어왔다 계속 할 거거든. 이제 죽겠지, 죽겠지. 잡아주임.